렌탈하는 비용 얼마냐 です. 구타 지금 하루만 렌탈하자 です. 구타 이놈의 인간 하루만 렌탈하자 です. 아, はい. 우리 쪽에 프로메테우스가 없다 です. 구타 is 프로메테우스 にこるですね. 저또 구타 주고 노예 2명 빌려달라 ですか. 아, 저또 우리도 지금 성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쪽 다 빌려주면 우리 저또 그냥 여기서 분신사바하고 그냥 다 뭐 체험하고 그냥 무료 체험 끝난다 です. 우리 그냥 바로 데모판 ですね. 저또 우리도 뭔가를 지금 장착을 하고 뭔가 이렇게 방어할 그 수단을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다 빼가면은 우리도 좆된다 です. 아, 노예들 구경 ですか. 아, はいはいちょっと 알았다 です. 누짱 누짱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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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매력상에게 가시옵소서. 조매력 성으로 짜져. 이곳에는 내일 발을 댈 수 있다 です. 저또 짜져. 매력상 매력상 개 허벌나는 노예 하나 보냈다 です. 쉬지 않고 일한다 です. 누짱 그 새끼 방금 전에 게임 사서 열정이 불타오른다 です. 무조건 조져라 です. 그리고 어떤 새끼가 자꾸 성주 건물 지을 자리에다 반 만들고 자빠졌냐. 누구냐 이거? 누짱아 뭐하냐. 누짱아 이리와. 누짱아 저 앞에 성곽 보이지? 저기서 하룻밤만 자면 형이 데리러 갈게. 잘 갔다 와. 여기 이거 드세요. 그 먹을 만큼만 드세요. 농사가 은근 꿀 ですね.
구타 이 새끼 어디 갔냐 です. 구타! 구타! 구타짱! 구타 이 새끼 어디 갔냐 ですか? 구타야! 저또 구타 <laughs> 탈주 ですか? 탈지 죽는다, 탈지 죽는다. 뭐랑 싸워, 뭐랑 싸워, 뭐해? 저또 조매력상 구타한테 뒤에서 외부 압력 넣었냐 です. 조매력상 지금 심각하다 です. 우리 프로메테우스 없어졌다 です. 조매력상 말 안 듣고 계속 그 롤 하고 있으면 이따 보자 です. 판자가 왔다고?
오, 드디어 완성됐어. 완성됐어요. 비켜. 길드 이름.
길드 이름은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듣겠습니다. 주모? 주모? 오케이. 크, 멋있네. 달어, 주모 달어.
야, 주모.
다 가입 승인했는데 왜 안 뜨냐?
제접해라 데스. 표류자의 텐트 누구야? 아, 저런 거는 어떻게 만들어? 저런 거는 어떻게 만들지? 대기 인원 81명 됐으네. 저또 망했다 데스. 지금 제접하면 다 엿된다 데스. 나만 지금 집 지키게 생겼다 데스네. 부타야, 건물 왜 못 만들어 우리? 어떻게 올려? 아, 이렇게 해서 계속 만들어야 되는구나. 아, 오케이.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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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았어. 나무 캐러 가야 되겠다. 애들 제접할 때까지. 오늘 개복어님 말투 왜 그러냐고요? 그냥 한번 해본 거예요. 오늘 그런 게 아니라. 병 걸린 거 아니니까 오해 푸세요. 3시간 동안 각목 깎아야 된다고? 사람이 할 짓이 아닌데. 목수 하실 수 있는 분들, 목수, 자기가 목수를 하고 싶다. 자기가 목수를 하고 싶다. 거수. 아, 우선 이게 우선 게임에 다 들어와봐요. 게임에 다 들어오고 얘기하자고.
아, 오케이. 역할 분담할게. <laughs> 막노동만 해서 기술이 안 올라가? 아, 그래서 이게 조립대구나. 아, 그래서 여기서 조립대를 보면 목수 3? 울타리 조립 세트? 우선 그러면은 난 전투 능력만 키울게. 저는 무조건 그러면 전투 능력만 키우겠습니다. 얘는 안 때리나? 안 때리네. 지금 노예 엄청 모자릅니다. 노예가 아니라 우리 필요해요, 인원들. 하나님아 고마워.
일로와.
대기시간 5죠? 천천히 오세요. 띵띠링 띵띠링 띠링 띠링 띵띵 띠링. 서버에 사람이 너무 많아? 우리 애들 다 나갔네? 이런 쌍. 내 사냥하고 있을게 나는. 그렇지. 방금 크리티컬 터졌다. 난 해부학을 올려서 여러분들을 해부해드릴게요. BJ, 아, 나야 고마워. 근처에 뭐 없네?
인내 올리면 체력이 올라요. 아, 그래요? 좋네. 우선 여기를 기점으로 뺑 둘러서 성을 만들 거라. 아, 차라리 저쪽에 만들 걸 그랬나? 저 성 꼭대기에? 근데 보통 이런 게임 하면은 저렇게 목책 같은 거 이렇게 세우고 이러면 막 이렇게 찐깨만깨 막 이렇게 삐죽삐죽삐죽하게 막 튀어나오고 막 이럴 텐데 어떻게 이 곡선 따라서 쭉 저렇게 이쁘게 딱 지어지는지 짓는 맛이 있네. 가방은 뭘로 만들어? 누가 재봉사 좀 해야 되겠다. 아, 슬슬 들어온다 애들. 목공사 할 사람 누구야? 묘목? 묘목은 여기다 심어야지.
얍.
나무도 심어야 나중에 또 나무가 근처에 자라니까, 아이언우드가 자라니까. 싸울 애가 없네. 얘네랑 싸우면 나 피 엄청 많이 깎이던데. 한번 싸워볼까?
야, 안 돼! 야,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존나 세, 안 돼.
안돼 안돼 안돼. 찐따 됐어 지금. 걔 찐따 됐어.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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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형님 렙업할 때 체력 스택 같은 거 올려야 된다고? 그걸 올릴 수가 있어요 내가? 못 올릴걸?
아, 이 맞다이 뜨면 이길 것 같은데. 해골드라고 한번 떠보자. 걔 날쌘 거 봐. 해골 스텝 지렸다. 자, 하나씩 맡읍시다. 자, 하나씩 맡아서 합시다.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나씩 말해보세요. 재봉, 세공, 목수. 크라이님은 그럼 세공만 파세요. 대장장이 하실 분. 대장장이 하실 분. 박스맨 대장장이 해. 이거 뭐 만드는 거야? 우물? 대장장이 트리만 계속 타. 재료 구해서 계속 만들어. 구타야, 필요한 거 말해줘 애들한테.
구리? 나무 집어넣고 고기 넣고 불 붙여. 아, 이렇게 붙이는 거구나. 아, 저 방금 고기 가져간 거야? 목수한다고? 아니, 들어와서 얘기하라고. 채팅창에서 얘기하지 말고. 아프리카 채팅창에서 얘기한 걸로 한 게 아니라 게임에 들어와서 자기가 뭐 하고 싶다라고 얘기한 거를 한 거기 때문에 게임에 들어와서 얘기하라고요. 거의 채팅창에서 말하는 거 올라가서 나중에 안 보이고 그러니까. 오케이? 그리고 목수를 하고 싶으면 빨리 들어와. <laughs> 목수를 하고 싶으면.